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지금은 토요일입니다. 다들 주무시고 계실 새벽 시간이군요. 어, 이번 한 주 다들 매매 잘 마무리하셨습니까? 이렇게 매매 한 주간 매매를 마치고 나면 여러 가지 트레이딩에 대한 어, 생각들이 좀 많이 드는데요. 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습니다. 트레이딩은. 그런데 너무 연연하시면 어, 매매가 자꾸 꼬이니까 항시 한 주가 지나고 나면 마인드를 어, 풀고 주말에는 주로 어, 밖으로 좀 다니면서 마인드를 좀 푸셔야 합니다. 어, 금요일날 지수는 뭐 그냥 그냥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복귀는 트레이딩의 젖줄이라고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복귀는 참 중요하니까 개인적으로 항시 장 마감하고 나면 하루에 종목들도 복귀가 중요하지만 한 주간 매매를 마치고 나면 한 주간 매매도 복귀를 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 것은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트레이딩을 하는 그 순간까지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어, 작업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그런 트레이딩 스킬이 조금씩은 늘어납니다. 자, 금요일에 진행했던 종목부터 한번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간단하게 복귀를 해보고, 그리고 어, 다음 주 볼 여러 가지 음, 종목이나 어떤 스케줄 트레이딩 쪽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게요. 그리고 어, 글로벌 증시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 금요일에 진행했던 종목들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달 들어서는 어, 상지건설을 비롯한 어, 몇몇 종목들이 시장을 많이 굉장히 장악을 했죠. 상매매하는 사람들이나 데이 매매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어, 상지 스타일의 매매는 상당히 배울 점이 많습니다. 배울 점이 많기 때문에 공부하실 때 따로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계속 어, 좀 파헤쳐 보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어느 때 출발을 했고 어디에서 마무리가 되고 어디에서 흔들리고 또 어디에서 정리가 되고 그 이후의 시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이런 공부는 꼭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어, 포바이포 같은 종목들도 상당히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보여줬죠. 이런 스타일도 아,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음, 이런 거 잘 기억을 해 놓고 자주 보고 눈에 익어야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음, 지금 유사하게 가고 있는 종목이 지금은 삼륭물산 정도가 지금 유, 유사하게 가고 있죠. 음.
이 연상, 삼 연상, 사 연상, 어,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주축에 따라서 어떻게 변해가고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지를 상매매하는 분들이나 데이매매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자꾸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꼭 참조하시고, 어, 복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전일 보유했던 종목들부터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은 사실은 우리가 단일가 종목들은 잘 공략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날짜까지도 전일에 상한가를 간 날짜도 사실은 삼십 분 단일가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였고, 오늘이 단일가 풀리는 날이었죠. 풀리는 날이었는데, 어, 단일가임에도 불구하고도 이것은 우리가 이 날짜에 전일에 상매매로 도전을 해서 우리가 물량을 받았지요. 공략을 결심을 하고 하게 된 거죠. 단일가 좀 위험하지만은 한 번쯤은 도전해 볼 상황이라서. 그런데 오늘 모습은 조금, 어, 생각보다는 기대에 못 미쳤다라고, 어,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오늘 고점을 보면, 고점을 보면, 어, 십오 점 오 퍼센트, 뭐 한 십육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만 어제의 모습에, 어, 비하면은 좀 시원찮았다라고 표현하고 싶고요. 하지만, 어, 상매매는 한 번의 매매로 딱 진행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 수익을 챙기는 구조라 뭐 상당히, 어, 성공만 하면 수익이 좀 많이, 어, 주지 않습니까? 실패하면 또 그만큼 타격도 크지만은. 그래서 인벤티지랩은 좀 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대체 거래소에서는 아침에 거의 십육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지고 내려오는 스타일이 됐거든요. 거의 보합까지 밀렸다가 다시 우리가 장이 시작될 때는, 어, 정규장이 시작될 때는 시가가 구 퍼센트 정도 돼서 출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 양 거래소 간의 그런 차이점이 요즘 매매할 때, 어, 잘 활용을 하면 도움이 되지만 또 잘못되면, 어, 매매하기 좀 까다롭게 엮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점이 좀 요즘 매매하는데 좀 많이 신경이 쓰이는데, 그래도 인벤티지랩은 좀 아쉽지만은 그리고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월말이고 그런 점을 비-, 비교를 해서 전일에 상매매로 진행을 해서 오늘 깔끔하게 먹는 이런 스타일은 나쁘지 않았죠. 그래서 아침 시가에 조금 챙기고 뭐 십오 퍼센트 구간에 또 전량 챙기고 이렇게 하면 뭐 그냥 깔끔하게 한 주로 마감하는 큰 수익은 되죠. 뭐 속되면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만 들어갔어도 뭐 사, 사오백 원 벌지 않습니까? 십오 퍼센트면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인벤, 인벤티지랩은 보유하고 놓은, 어, 종목에서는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다음에 한 기회가 되면 한번 더 볼 생각이고요. 음, 인벤티지는 이제 상매매로 보유를 해서 넘어와서 우리가 어, 십오 퍼센트 수익을 어, 먹었다고 하지만 오늘 데이도 같이 진행을 했지 않았습니까? 예. 데이도 같이 진행해서 또 십 퍼센트 정도는 챙겼어요. 크게는 못 챙겨도 우리가 십 퍼센트 정도는 어, 수익을 챙기는 구조로 진행이 되었죠. 음. 그래서 음, 뭐 토탈 합치면 그래도 뭐, 아, 전체적으로는 상수익을 한번 먹은 그런 개념이 되니까 아, 나쁘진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인벤티지 랩은 뭐 상매매 하시는 분들도 적당히 수익을 챙기고 데이 하시는 분들도 뭐 두 번에 걸쳐서 적당히 수익을 챙겼으니까 나쁘지 않은, 어, 트레이닝, 트레이딩이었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음, 전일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 중에 좀 아쉬웠던 종목은 블루엠텍이 좀 아쉬웠죠. 어, 전일에 허리춤에 우리가, 어, 공략을 잘해서 상한가까지 우리가 붙이고 넘어왔지 않습니까? 수익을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넘어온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이 좀 아쉽죠. 오늘 에이치케이 이노엔이나 이런 종목들이 전일 점상을 갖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 애들이 조금 흐름만 좀 잘 유지를 해줬다면 블루엠텍도 좀 좋았을 텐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줘 버렸죠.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예, 점상에서 오늘 시가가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출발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블루엠텍도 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였죠. 그래서 블루엠텍은 오늘 조금 아쉬웠다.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음, 점상 종목 아침에 마이너스로 출발한다는 것은 조금 생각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일에 수-, 뭐 그나마 수익을 가지고 넘어왔기 때문에 블루엠텍은 그래도, 어, 뭐 큰 탈 없이 더 못 먹었을 뿐이지 어느 정도 수익은 챙기고 십오 퍼센트 정도로 챙기고 보내준 것 같으니까 그것으로 만족을 해야 되죠. 오늘 에이치케이 이노엔이 그런 모습 아니었다면 블루엠텍도 조금 더, 어, 좋은 수익을 올렸을 텐데 좀 아쉽지만 그렇게 마음을 접습니다. 자, 다음은 삼륭물산이죠. 삼륭물산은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많은 종목인데, 음, 이날 첫날과 둘째 날에도 어, 진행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됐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은 좀 아쉬웠어요. 어, 좀 아쉬웠고, 그리고 어, 이 날짜는 뭐 꼬리 살짝 풀려가지고 들어갈 때 우리가 또 상매매로 진행을 했는데 오늘 다시 또 점상을 유지해 주는 바람에 편하게 오늘 수익을 안고 가고는 있습니다. 아마 제가 따로 말 안 해도 이 정도에서 보유를 하시고 넘어오시는 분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알고는 있는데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뭐 제가 이쪽으로는 잡아놨어요.
하지만 오늘 그 월말에 금요일임에 불구하고도, 어, 이 정도 수-, 어, 점상을 유지해 줬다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이다 라고 보고 싶고, 과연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될지 일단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다음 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륭물산 점상은 상당히 보너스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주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오늘 에이프로는, 어, 데이트레이딩 매매로서는 상당히, 어, 깔끔한 매매를 보여줬죠. 오늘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서는 우리가 에이프로를 공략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시가를 딱 보고 시-, 약간 미끄러졌죠. 어, 미끄러졌다 이제 올라간 스타일이라서 뭐 시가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었죠. 음, 그래가지고 바로 상한가까지 바로 가잖아요. 여기 상한가까지. 안착이 돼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참 풀어진 점이 좀 아쉬웠죠. 첫 번째 공략에 벌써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이제 먹게 되니까 상당히 뭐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꼭 꼬리를 안 잡아도 충분한 수익이 됐었죠. 하지만 또 두 번째 우리가 한 번 더 받지 않습니까? 두 번째에서도 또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또 수익을 주게 됩니다. 이 한 종목만 해도 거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온 셈이죠. 그래서 에이프로는 어, 그렇게 뭐 힘들게 애를 먹이지 않고 수익을 잘 준 것 같아요. 어, 수익 잘 준 것 같고, 어, 금요일에 사실 오늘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 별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어, 한 종목에서 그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오면 정말 감사한 수익이죠. 사실 금요일장으로 치면. 그래서 에이프로는 당일 데이 수익으로는 상당히 좋았다. 전일에 상매매로는 보유는 하진 않았죠. 하지만 당일 데이로 잘 챙긴 것 같습니다. 에이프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버넥트 역시도 오늘, 어, 금요일임에 불구하고 나름대로, 어, 그렇게 밥값을 좀 주고는 마무리된 것 같아요. 우리가 오천 원 기준가로 우리가 대응을 했지 않습니까? 내려오는 폭이 오늘, 어, 급락폭이 상당히, 어, 가팔랐죠. 어, 가파른 거를 우리가 이 단가라 잡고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첫 번째 공략할 때 벌써 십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한번 주더군요. 두 번째도 또 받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크지는 않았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한 종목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생각보다 오늘 좀, 음, 기대감이 없었죠. 어, 전일에 들어가는 모습이 별로 좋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런 걸 모르는 것 같아도 참 잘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모습으로 상한가를 진입을 하는지, 어떻게 유지가 됐는지 그런 걸 보고 그 다음날의 강도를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보면 버넥트는 전일에 들어갈 때 모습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도 시가 팔 퍼센트 정도 띄워준 것만 해도 뭐, 뭐 오늘로서 잘한 것 같아요. 버넥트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버넥트는 흘러내린 종목 하방 트레이딩을 잘 해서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챙기고 보내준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데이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우리는 어, 지금, 어, 매매 트레이딩 상으로 보면 적어도 세 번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는 구조가 나오죠. 근데 우리가 단가를 이게 딱 사천의 기준가로 딱 잡았지 않았습니까? 이 점이 참 오늘 트레이딩 관점에서 참 좋았다고 봐요. 어. 그래서 첫 번째에서 그래도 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오는 구조였고, 흘러내린 종목을 이제 진행하신 분들은 따로 있습니다. 제가 따로 신호는 안 드렸어요. 어, 뒤에 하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몇 프로 정도는 뭐 사, 오 퍼센트 정도씩은 챙겼, 챙겼을 겁니다. 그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실 기술주들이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그렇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술주 종목을 하기에는 너무 시장이 약간 좋-, 좋지가 않았고, 또 새로운 이슈 종목에 집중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조금 등한시를 한 그런 흐름을 많이 보았어요. 근데 유일하게 바이오가 오늘 좀 바람을 잡아주는 그런 스타일이었고, 아쉬운 건 오늘 신라젠을 좀 아침에 조금 놓친 것이, 다른 종목 본다고 놓친 것이 좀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스마트로 일단 그래도 뭐 수익은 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나왔으니까 이것으로, 어, 신라젠에 대한 아쉬움을 좀 달래보기로 합니다. 감사한 수익이었습니다. 오늘 큐라티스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급락은 급등의 친구다라는 말 제가 자주 하지 않습니까? 물론 급등 역시도 급락의 친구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런 것을 아주, 어, 표본적으로 보여준 종목이었죠. 상가로 잘 유지가 됐습니다만은 아침에 출발을 해서 에이치케이이노엔이 흘러내리는 것이, 음, 보였기 때문에 상가를 유지하기는 힘들다고 제가, 어, 방송에서도 말을 했어요. 어느 정도 유지되다가 잔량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다른 지표들이 안 좋았지 않습니까? 이노엔도 벌벌거리고, 어, 블루엠텍도 흘러내리고 이런 상황이니까 큐라티스가 버티기, 버-, 버티긴 좀 힘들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꼬나 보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자 풀어지니까, 어, 풀어지니까 급락골이 그대로 이어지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죠. 삼십 퍼센트 있던 애가 여기가 지금 우리가 타점을 우리가 구백 원을 잡았지 않았습니까? 타점 하나는 참 잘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렇게 급락골 이뤄지면 참 겁나거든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구백 원을 살짝 깼죠. 팔백구십 얼마인가까지 내려왔는데, 어, 이렇게 밀고 내리면 참 겁나거든요. 다른 종목들도 이미 에이치케이이노엔이나 블루엠텍도 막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하지만 우리는 시간의 승부를 그랬지 않습니까? 시간과 속도. 제가 항상 말하듯이 이게 천천히 내려왔다면 이, 이건 절대 손대서는 안 되거든요. 천천히 이렇게 내려왔다면, 예, 긴 시간을 가지고 그럼 절대 손을 대서는 안 되거든요. 하지만 짧은 시간에 급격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종목들은 손실을 감수하고라도 승부는 한번 봐야 돼요. 오늘 큐라티스는 정말 어, 급락은 급등의 친구다라는 것을 잘 보여준 종목이었어요. 바로 상가로 바로 갔죠. 음, 수익률은 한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좀 풀어지고 이래 하더라도, 어, 결국은 우리가 수익을 크게 안고 있기 때문에 뭐 서둘 필요는 없는 거죠. 물론, 어, 상가에서 풀어질 때 챙긴 사람도 있겠죠. 어, 아니면 절반을 보유하고 있다든지. 음, 그래서 결국은 상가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마 절반 정도를 다 보유하고 계실 텐데 월요일 날 또 흐름 보면서 요즘엔, 어, 상종목들 흐름을 예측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삼륭이, 어, 삼륭물산이 저렇게 사연상을 갈지 점상까지 마지막에 유지를 해줄지 요즘은, 어, 예측이 약간 힘들어요. 워낙 불규칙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큐라티스가 오늘 약한 모습 보였다고 해서 월요일 날 더 약할 것이다, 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동전주에서 이제 지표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예, 동전주의 지표로 바뀌었다는 것은 뭐 의미가 있죠. 큐라티스 입장에서도. 자, 월요일 날 큐라티스는 수익을 안고 있는 종목이니까 월요일 날 한번 보도록 하죠. 수익도 좋았습니다, 오늘. 자, 뭐 보유 종목은 이제 삼륭물산은 수익을 삼십 퍼센트 안고 있으니까 뭐 일단은 뭐, 뭐 점상이니까 팔 수가 없었죠. 예, 팔 필요도 없고 또 가져가고, 그리고 큐라티스도 어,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어, 요 구백 원 꼬리 딱 잡아가지고 잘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또 다음 주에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상매매로 진행한 게 오늘 우리가 애경 쪽에다 승부를 많이 걸었지 않습니까? 애경케미칼과 자이글 쪽으로, 어, 자이글 쪽으로 어, 승부를 많이 걸었는데 좀 애를 먹였지만은, 어, 좀 애를 먹였지만 그래도 상까지 아침 오전 시간에 이게 열 시지 않습니까? 마무리 지어주는 것이 훨씬 낫죠. 이 두 종목 같은 종목이라 가지고 있으니까 또 월요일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월요일 날 트레이딩은 뭐 대충 보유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게, 어, 상팀들은 진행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때 봐서 한번 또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월요일 날, 어, 좀 관심 있게 볼 기본적인, 물론 어, 일요일 날 어떤 또 뉴스가 나오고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 월요일을 바라봤을 때에 관심을, 어, 가져볼 만한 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참 오래간만에 신규 상장주 쎄크란 종목이 상장을 합니다. 사월달에는 신규 상장주가 이제 거의 없었죠. 근데 오월달에는 또 신규 상장주가 조금씩 있습니다. 오월달에는. 사월달에는 거의 뭐 전멸이었죠. 그래서 쎄크가 월요일로 상장을 하니까 아마 사람들이 또 월말이고 하니까, 어, 좀 관심을 좀, 어, 가질 분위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공모가 상단을 맞았고 공모 금액이, 어, 공모가 만 오천 원이었죠. 음. 주로, 어, 뭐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은, 어, 분위기가 참 잘 타는 느낌 같은데, 왜냐하면 조금 이따 설명을 해주겠지만 좀 운이 좋은 기업 같다라는 그런 생각은 해요. 음, 같은데 좀 이따 설명해 드리죠 하죠. 일단은, 어, 쎄크는, 어, 월요일날 상장을 하니까 관심 있게 볼 종목으로 일단은 꼽아 놓도록 하고요. 음, 그리고 일요일 날에 어떻게 또 흐름이 잡혀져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일단은 지금 보시면 테슬라가 지금, 어, 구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가지고 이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엔비디아도 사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어요. 팔란티어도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나스닥도 지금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가 있고, 뭐 에스앤피도 영 점 육 퍼센트, 지금 지표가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음, 나쁘진 않고 보시면, 어, 다들, 어, 지금 현재로서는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좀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것은 아무래도, 어, 테슬라가 되겠죠. 음, 테슬라가 될 텐데, 어, 지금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를 완화한다라는 이제 그런, 어, 호재가 나와서 지금 테슬라가 일하고 있거든요. 아마 다음 월요일 날 시장 열릴 때 아마 자율주행 관련 주들이 좀 관심을 받지 않겠나, 그래 조금 생각을 해보는데, 또 그, 그, 그것은 그날 또 가봐야 되거든요. 그날 가봐야 하니까, 어, 이 정도만 관심을 가지고 자율주행 관련 주나 이런 걸 좀 관심 있게 챙겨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요일은 뭐 신규주도 있고, 그리고 미증시 흐름 보면서도 챙겨야 될 것 좀 챙기고, 그리고 보유했던 종목들 좀 삼륭물산이나 큐라티스, 그리고 뭐 애경 같은 자이글 같은 종목들도 좀 챙겨보면서, 어, 사월을 마무리해 나가는 그런 시간으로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사월이었지만은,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이번에 뭐 정치 테마주에서 뭐 수익도 많이 올리기는 했겠지만, 어, 저희 우리 팀들도, 어, 역대급으로 지금 사월달 수익이 가장 커요. 어, 저희 홈페이지에 오면 그 자료들을 항시 제가 이제 매매하는 것을 매일 올리지 않습니까? 올리는데, 어, 역대급으로, 어, 수익이 나왔더군요. 그래서 물론 뭐 그것을 다 따라하고 그러지는 못하겠지만 그 절반에 뭐 또 아니면 그 절반의 절반 아니면 또 그 절반의 절반만, 어, 따라가도, 어, 충분한 수익이 나왔다고 봐요. 단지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수익에 연연하면, 수익에 연연하면 공부가 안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것과 그리고 어느 정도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수익하고 두 개를 좀 자, 어, 좀 약간 슬기롭게 잘 해나갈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아직 그 매매가 조금 자기의 트레이딩 툴이 아직은 조금 부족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자기가, 어, 주 포지션 한 개 꼭 정해 놓을 것, 그리고 부 포지션, 주 포지션과 부 포지션 두 개 정도만 잡고 항시 조화롭게 연습을 자꾸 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경력자들이야 아마 멀티플레이로 다 아우러서 해야 되죠. 종목이 없어서 문제지 종목이 있을 때는 멀티플레이로, 어, 치고 나가야 되죠. 절대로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되고요. 급등주 시장에서는 엉덩이를 뒤로 빼는 순간에 오십 퍼센트는 치고 들어간다고 했죠. 마인드가 강해야 되고 눈에 불이 나야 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뜻이죠. 자, 다음 주도 또 수많은 이 시장의 이슈와 또 싸우면서 우리는 또 성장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아, 본인들 실력도 하루하루 다르게 달라질 것이고, 왜 시장의 중심에서 우리가 그렇게 싸워야 되는지를 하, 하면 할수록 더 가슴에 와닿을 거예요. 돈이 있는 곳에 가야 돈을 법니다. 그래서 그런데 돈이 많이 있는 곳에 가면 아무래도 치열하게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런 걸 잘 기억을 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도록 합니다. 자, 어, 다음 주도 파이팅 해봅시다. 트레이딩 히스토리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